이분으로 말할 것 같으면 1900 저기 문 못 열음.
정말 싫고요.
1980년대 그 말만 듣던 디스코 여인 여기 있습니다. 빰 빰 빰 빰 빰. 후!
저희 오늘 섬 가요. 단둘이.
떠나자 아일랜드.
<laughs> 단둘이 섬 가요.
<laughs> 아니에요. 복장 한번 소개해 주세요.
오늘 복장은 장미 복장입니다.
한번 돌아주세요. 장미요? 장. 응.
안녕.
양사이씨 오늘 어디 가시죠?
오늘 小麦岛가나요?
네?
小麦岛 가나요?
네, <laughs> 어디 가는지 잘 모르세요? <laughs> 저작권 걸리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지, 그러면은 아, 맞네.
유튜브에 저작권 걸려, 저작권. 늑대. 오오오.
저작권 삐.
삐, 저작권 삐. 바다가 아주 풍경 좋고 느낌 있고. 와, 와, 이거 봐. 우리 저기 가는 건가? 저기. 바로 여기네. 야, 이거 약간 포토존이라고 대놓고 있는 거 아니냐? 근데 매림이 저런. 우리가 있을 곳은 아닌 것 같아.
아, 좋은데?
괜찮죠?
맞잖아.
어.
저렇게
저기까지 가는 거야?
네, 저기가 小麦岛.
아, 그래 사진 찍고 가자 여기서. 와.
느낌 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은데요. 단점은 너무 더워요. 31도나 돼요, 지금. 너무 예쁘고 좋은데 좀만 제발. 아, 너무 푹 찐다. 그림자, 그림자 인사. 춤 한번 춰봐봐. I'm on the next. 아니, 그거 아니야. 이게 손을 꺾어줘야지, 이렇게 딱, 딱.
싫어.
너무 덥다. 시원해서. 우와. 우와, 미친 거 아니야? 약간 여기 상하이 같지 않냐, 뭔가?
사람이 아니야, 진짜.
저도 안 가봤지만 약간 뉴욕 같아, 뉴욕.
뉴욕 같은 거?
<laughs> 더위 먹은 것 같아. 뉴욕. 약간 잠깐 제주도 온 느낌이랄까?
얼굴 빨개졌어요.
왜?
더워서.
더워서?
지금 땀이 엄청 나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안 돼, 안 돼, 나 진짜 이거 잡힌단 말이야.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 나 넘어졌어. 아, 나 넘어졌어. 나 넘어졌어. 아니, 얘가 나 밀친 것 같아. 나도 넘어지려고. 이거 동작 갈비도 있고 이렇게.
그 외갈비야.
<laughs> 자기 몸이 갈비인가 보지 편해서.
시장에 가면 물고기도 있고 상어도 있고 당근도 있고 당근도 있고 갈비도 있고 감자.
이렇게 했는데?
시장에 가면 아 물고기도 있고 아 상어도 있고 아 당근도 있고 아 갈비도 있고 아 감자도 있고 아 포도도 있고 아 오징어도 있고.
맞아요.
이쁘다. 뽀뽀해. 뽀뽀해.
안녕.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네.
우리는 밥을 먹으러 가고 있어. 배가 너무 고파.
뭐 먹나요?
뭐 중국 음식 먹지 않을까?
아, 더워.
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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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Makes you wonder.